자, 안세진 사교댄스 부르스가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고고 부르스 치면은 어, 제 거 많이 뜹니다. 고고 부르스 또 트로트 치셔도 되고. 자, 부르스 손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부르스에서 어, 스타트 주고 어, 이런 식으로 여성을 워킹을 준 다음에 어느 정도 그러니까 무대장에서 사람이 많으면 못 쓰겠죠. 자, 여기서 여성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남성은 서서 룸바식으로 여, 오는 여성을 이렇게 받아칩니다. 로타리로. 자, 다시 연속 동작으로 보면 어, 여성을 그대로 보내주고 오는 여성을 이렇게 로타리로 받아주는 어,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자, 부르스 손기술에서 여성을 돌려주고 오는 선, 여성을 이렇게 받아서, 자, 받아주고, 자, 두 번째는 여성을 돌리면서 남성이 따라가서 그대로 스핀감으로 줘서 보내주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다시 이번 거는 여성을 돌리면서 남성이 따라가서 받아서 그대로 스핀감으로 어, 보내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아, 이것도 역시 제 영상에 나와 있는 건데 엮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어, 러브 리드. 자, 여성을 아, 나가는 거 툭 쳐서 받아서 바꿔잡고 오는 여성을 받아서, 자, 이거는 역시 네, 파트너분들하고 치시면 좋습니다. 러브 리드라고 해서. 그래서 자, 여기서 한 번쯤 마무리 주면 좋습니다. 마무리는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또 어, 에로틱한 분위기도 연출되죠. 그래서 마무리 쳐야 되니까 다시 로타리 쳐서, 자, 이번에는 여성을 오른손으로 돌려서 마무리 칩니다. 부르스. 그러면 여기서 어, 부르스 후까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아, 부르스 후까시가 나옵니다. 부르스 후까시. 그래서 다시 한번 요쯤에 또 한번 텐션을 딱 줍니다. 그래서 또 부르스 후까시. 너무 오래 하면 또 아, 그러니까 자, 마무리는 그냥 오는 여성, 오는 여성 그대로 받으면 로타리가 딱 떨어집니다. 이렇게 로타리가. 그래서 여성을 여기서 마무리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이 동작만 가지고도 어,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여성을 그대로 보내놓고 오는 걸 남성이 로타리를 받는다. 자, 이 번은 여성을 돌리는데 남성이 따라가서 그대로 스핀감으로 주고, 자, 삼 번은 아, 러브 리드인데 툭 쳐서 나가는 거 바꿔잡고 오게해서 바꿔잡고 여성 오게 해서, 자, 여성을 이렇게, 자, 이쯤에서 마무리를 한번 줍니다. 자, 마무리를 원투 주고, 아, 원투 주고, 자, 요거는 아, 파트너끼리 하시면 좋습니다. 자, 네, 어, 여기서 이제 마무리 치는데 요 손을 그대로 뽑아줍니다. 그러면은 이 텐션이 먹혀서 부르스 후카시가 떨어집니다. 자, 부르스 후카시 하다가 중간에서 다시 한번 빠샤 쳐주고 어, 또 이렇게 후까시 쳐줍니다. 자, 그대로 오는 거 받으면 다시 로타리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마무리 카트 주고 카트 주고. 자, 부르스 좁은 공간에서 제가 치는 거 항상 제가 강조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부르스 좁은 공간에서 나오는 거 그대로 밀어서 그대로 샤링으로 내려놓고 다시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칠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여기까지 부르스 어, 발기술, 손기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